우연히 간 곳에서 너무도 아파하는 아기 양이를 보고 저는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눈병이 걸려서 눈을 뜨지도 못하고 밥도 못 먹고 물도 못 먹는 걸 보니 너무나 충격이었습니다. 이 아기 길냥이는 너무나 말라서 뼈만 앙상하고 털도 거칠고 병색이 짙었습니다. 어미 고양이도 건강이 좋지 않아 보였습니다. 저는 이 광경을 보고 너무나 불쌍하고 가슴이 아파 바로 실행에 옮겼습니다. 눈병으로 아파하는 길냥이들을 위해 여주에서 늦은 밤인데도 서울로 올라와 다음날 동물병원 약 처방을 받아왔습니다. 캔 사료에 가루약을 넣어서 하나씩 조물조물 비벼 주었습니다. 어제 제일 말랐던 아기 길냥이가 먼저 밥을 달라고 오더군요. 그리고 맛있게 먹습니다.
아우 세상에 너무 말라갖고 불쌍해 죽겠어. 어여 어여 먹어라. 아유 먹고 살겠다고 세상에 사람을 안 무서워하고 이렇게 따라오네. 많이 먹어. 자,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불쌍해. 아우 불쌍해. 네가 먹어 그럼. 쟤도 해야 돼. 쟤도 이상해. 눈이. 나머지 내 아이들 다 어디 갔어? 애들이 어저께 제가 여길 왔는데 처음으로 전부 다 애들이 병이 나갖고요. 다 아파갖고 있어요. 애미도 여기 지금 4마리가 더 있는데 애미도 그렇고 너무 아파갖고 나 오늘 서울에서 내려와갖고 얘 약 지어갖고 왔어요.
일부러 오셨나 봐요.
네, 일부러. 너무 불쌍해서.
세상에.
아, 저거 저기 있네요. 이만큼 이만큼 한 거.
너무 불쌍해서 못 보겠더라고 진짜. 그냥 먹이 주는 거예요? 약. 네. 내가 어제 처음 보고 와갖고 나 너무 놀랐어요. 동물 저기 TV 동물농장 거기다 지금 일단 제보는 했는데 너무 막 급해서 얘들 막 약 지어갖고 제가 내려왔어.
아, 여기는 문을 닫았구만, 이제.
예.
근데 화장실은 지저분하지 않아?
아니, 깨끗해, 나는.
너무 불쌍해서 내가 오늘 다 약 줘갖고 내려왔어.
아니, 얘들을 그러면 야생으로 돌아다니면서 먹으면 될 텐데 왜 안 먹을까?
다 병났어요,
아예.
여기서 크던 애들은 어디 안 가.
전부 다.
어디가 아픈데요?
눈이 다 붙어갖고 눈을 볼 수가 없어서 걷지도 못하더라고. 얘는 너무 아파하잖아요.
영양 부족이야.
봐봐요.
아, 영양 부족이야?
너무 불쌍해서.
야.
내가 오죽하면 내가 이걸 다 서울에서부터 이걸 들고 내려와.
아, 얘 병들었구나.
전부 다 네 마리가 다 병들었어요, 여기 있는 애들. 나 진짜 이거 보고 얘들 보고 어저께 막 나 눈물을 얼마나 흘렸는지. 그래갖고 저쪽에 우리 농장에도 길냥이 세 마리가 와서 있거든요. 근데 걔네들은 엄청 활발하고 노는데 지금 얘들이 밟혀가지고 도저히 못 견디겠어. 그래서 내가 이거 다 들고 내려온 거예요, 지금.
마누라는 금방 갔다.
그러게, 나도 고양이 털었어. 우리도 길냥이.
어? 사다가 차에 있어.
저쪽에 있는 애들 이렇게 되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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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이리 와.
한 번 뛰니까 온 동네 고양이가 다 오는 거야.
얘가 제일 심해, 눈이. 아가. 아가 아가 아가. 안 먹어. 이거 어떡하면 좋아.
도망가지도 않네, 애들이.
엄마, 안 도망가네. 아니, 길고양이가 아니야, 얘네들은. 집에서 크던 애들이야.
아가야. 야, 이거 웬만하면 먹을 텐데 안 먹네.
나 생각에.
안 도망가네. 우리
거기다
너 이거 먹어야 된다.
고양이
내려서 놔.
먹어야 된다.
밟혀서 막 달려들어요.
안 먹으면 너 아프다.
와, 진짜.
제발 먹어라.
얘네는 안 도망가.
안 먹으면 너 죽는다. 먹어줘. 조금만 먹어줘.
걔 애물가 보구나.
그래, 그래, 그래. 빨리 먹어줘. 좀만 먹어.
못 먹어.
좀만 먹어.
그래.
뭐 안
얘가 먹으러 가네.
가요?
얼른 먹어. 얼른 좀만 먹어.
응.
어야 먹어.
저가 집이네.
아, 큰일 났네. 얘가 먹으러 오네. 너 이거 약, 이거 먹으면 안 돼. 약 타서. 저기 있는 거 주세요. 깡통에. 깡통에 있는 거 좀 주세요.
집이 엄청 그렇구나.
아유, 비비지 마. 얘 좀 봐. 나한테 비빈다. 응, 아이고.
저,
얘한테 줘. 얘 먹으라고. 하나 다 먹게 줘.
네 마리.
아우, 어떡해. 그래, 그래, 먹어. 제발 먹어. 아우, 큰일 났다. 얘 먹어야 되는데. 아하, 먹어라. 얘 안 먹네. 얘 안 먹으면 굶어 죽을 텐데. 얘는 먹고 살겠다고 그래도.
그냥 오면 안 되는데, 몸에 그 저기,
자, 어여 먹어. 제발 좀 먹어주라. 제발 좀 먹어줘.
저기다 올려놔, 그냥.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먹게.
일단 먹어야 되는데. 가만 있어봐.
거기다 놔, 그렇게.
조금만 더 먹어. 아픈 녀석 이거 먹을까? 먹어요. 얘도 병 걸렸네. 얘도 병 있나봐. 자, 제발 좀 먹어줘.
네가 먹어 여기서? 쟤 어떻게, 쟤도 저 무슨 문제 있네.
그냥 쏟아놔. 그러면 지들이 좀 먹지.
여기 아무거나도 먹어. 먹어야 살아. 먹어야 산다. 먹어라. 어머, 저거 아픈 애를 또 장난을 해요? 이리 와, 너 눈에 약 해줘야 돼. 일로 와, 너 눈에 약 좀 해줄게. 이리 봐, 이리 와. 고개 좀 들어봐. 눈에 아야 해줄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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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너 이거 안 하면 너 눈 아야해. 이리 와. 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엄마, 너 이거 안약 해야 돼. 불쌍해서. 아유, 진짜. <laughs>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해줄게. 눈이 아야해. 아이, 아이, 도망가면 안 돼. 이거 약은 넣고 가야 돼. 야, 이거 좀 돌려줘, 빨리. 빨리 돌려줘. 반대로 돌려, 빨리 확. 한 번은 해줘야지. 알아, 알아. 자, 자. 눈 떠야지, 눈 떠. 응, 일단 떴어. 이리 와. 아, 앉아봐. 앉아봐. 너도 눈이 이상하지? 아우, 애들이 전부 다 눈이 이 모양이야. 아니, 가만히 있어봐. 이놈아, 너 살으려면, 니들 살으려면 좀 내 말 좀 들어. 아유, 가만히 있어. <laughs> 아유, 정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가, 아가, 아가. 됐다. 저 한 놈을 더 해야 되는데 어디 갔어? 아까 얘가 했지? 또 하나 어디 갔어, 애기?
또 하나 어디 갔어? 또 하나.
어디 가서 도망갔구만.
응?
어디 도망갔어.
어머, 어떡해. 오로롱 오로롱 거려요. 이 눈에다 약 넣어줬더니 좋은가 봐. 아유, 살겠다고 이런. 어머, 어쩜 좋아. 아이.
<laughs> 귀여워 죽겠어, 저놈 새끼. <laughs> 아유, 엄청 이뻐요. 얘가요, 한 번씩 쳐다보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아유, 저거 봐, 귀여워 죽겠어. 아유, 엄청 예쁘게 생겼어. 밥을 그냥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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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있어, 셋이서. 아까 회색 고양이가 하나가 나타나갖고 얘들이 또 막 도망가고 난리 났었거든요. 근데 그냥 쫓아줬더니만 지 편들어준다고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또 왔어요. 그래서 내가 밥을 싹 다 없애버렸었거든요. 그랬더니 그 고양이가 매번 왔다 갔다 하다가 갔어요. 그랬더니 지금 얘들이 이제 나타났어요. 새벽 지금 거의 2시가 다 됐는데 와서 밥 달라고. 저 모빌이 있거든요. 저 모빌? 요 모빌 가지고 막 노는 소리가 들려서 제가 나와봤더니 아기들이 와서 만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밥 챙겨줬어요. 그랬더니 저렇게 먹고 있네요. 아이고, 아닥아닥 소리야. 귀여워. 두째 진짜 이뻐요. 아이고, 잘 먹었다고 기지개 피네. 아이고, 저 녀석. 얘가 좀 용감해요. 생긴 거는 조금 얼굴 그 색깔을 잘못 입었는데, 근데 아주 얘가 용감해. 활발하고 엄청 활발해.
발 닦네. 손인가? 얘들은 지금 밥 먹느라고 정신없어요. 유유 귀엽지 않아요? 이 녀석? 진짜 이쁜 것 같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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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칭. 화장실 가나봐요. 나가버렸어요. 와우! 관절이 편안해져요. 100% 뉴질랜드 원료로 만들어진 초록잎 홍합을 소개합니다. 초록잎 홍합에는 리프리놀이 들어있어 관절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하이웰빙에서 웰빙하세요.